소형선박 조종사 면허 기출문제 이천이십 년 정기 이 회 항해 파트입니다. 자기 컴퍼스에서 영 도와 백팔십 도를 연결하는 선과 평행하게 자석이 부착되어 있는 원형판은 컴퍼스 카드. 이 번 기계식 자이로 컴퍼스를 사용할 때 최소한 몇 시간 전에 작동시켜야 하는가? 네 시간. 삼 번 풍량 풍속계에서 지시하는 풍량과 풍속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풍속은 정시 관측 시각 전 십오 분간 풍속을 평균하여 구한다. 사 번 강선의 선체 자기가 자기 컴퍼스에 영향을 주어 발생되며 자기 컴퍼스의 북, 남북이 자북과 이루는 차이는 자차. 오 번 자기 컴퍼스의 유리가 파손되거나 기포가 생기지 않는 온도 범위는 마이너스 이십 도에서 오십 도. 육 번 인공위성을 이용하여 선위를 구하는 장치는 지피에스. 칠 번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위치선은 관측을 실시한 시점에 선박이 그 선위에 있다고 생각되는 특정한 선을 말한다. 팔 번 지축을 천구까지 연장한 선, 즉 천구의 회전대를 천의 축이라고 하고 천의 축이 천구와 만난 두 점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천의 극. 구 번 레이더 화면에 그림과 같은 것이 나타나는 원인은? 다른 선박의 레이더의 파에 의한 간섭. 십 번 그림에서 빗금친 영역에 있는 선박이나 물체는 본선 레이더 화면에 어떻게 나타나는가? 나타나지 않는다. 십일 번 우리나라 해도상 수심의 단위는 미터. 십이 번 등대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해도에 표시되지 않은 항로 표지는 기재하지 않는다. 십삼 번 항로, 암초, 항행금지구역 등을 표시하는 지점에 고정으로 설치하여 선박의 좌초를 예방하고 항로의 안내를 위해 설치하는 광파표지는 등표. 십사 번 특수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두표는 한 개의 황색구를 사용한다. 십오 번 선박의 레이더에서 발사된 전파를 받은 때에만 응답 전파를 발사하는 전파 표지는? 레이콘. 십육 번 연안 항해에 사용되며 연안의 상황이 상세하게 표시된 해도는? 해안도. 십칠 번 해도의 관리에 대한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해도를 운반할 때에는 여러 번 접어서 이동한다. 십팔 번 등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부동등은 고정되어 있어 위치를 움직일 수 없는 등이다. 십구 번 해도상에 에프엘, 이십 에스, 십 엠, 오 엠이라고 표시된 등대 불빛을 볼 수 있는 거리는 등대로부터 대략 몇 해리인가? 오 해리. 이십 번 다음과 같은 두표를 가진 국제해상부표식의 항로 표지는? 고립장애 표지. 이십일 번 해수의 연직 방향의 운동은? 조석. 이십이 번 야간에 육지의 복사 냉각으로 형성되는 소규모의 고기압은? 지형성 고기압. 이십삼 번 중심이 주위보다 따뜻한 저기압으로 상층으로 갈수록 저기압성 순환이 줄어들면서 어느 고도 이상에서 사라지는 것은? 온난 저기압. 이십사 번 연안 항로 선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복잡한 해역이나 위험물이 많은 연안을 항해할 경우에는 최단 항로를 항해하는 것이 좋다. 이십오 번 피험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항해 중에 위험물에 접근하는 것을 쉽게 탐지할 수 있다. 이천이십 년 정기 이 회 운용 파트입니다. 일 번 선체 각부의 명칭을 나타낸 아래 그림에서 기역은 상갑판. 이 번 선저판, 외판, 갑판 등에 둘러싸여 화물 적재에 이용되는 공간은 선창.
삼 번 상갑판 보 위의 선수재 전면으로부터 선미재 후면까지의 수평거리로 선박 원부에 등록되고 선박 국적증서에 기재되는 길이는 등록장. 사 번 키의 구조와 각부 명칭을 나타낸 아래 그림에서 기역은 타두제. 오 번 조타장치 취급 시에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항상 모든 유압펌프가 작동되고 있는지 확인한다. 육 번 앵커 체인의 shackle 명칭이 아닌 것은? 스톱. 칠 번 고정식 소화장치 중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자동으로 작동하여 물을 분사하는 장치는? 자동 스프링클러 장치. 팔 번 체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열 전도율이 작은 방수 물질로 만들어진 포대기 또는 옷을 의미하는 구명설비는? 보온복. 구 번 해상에서 사용되는 신호 중 시각에 의한 통신이 아닌 것은? 기적신호. 십 번 불을 붙여 물에 던지면 해면 위에서 연기를 내는 조난신호 장비로서 방수 용기로 포장되어 잔잔한 해면에서 삼 분 이상 잘 보이는 색깔의 연기를 내는 것은? 발연부 신호. 십일 번 사람이 물에 빠진 시간 및 위치가 불명확하거나 협시계, 어두운 밤 등으로 인하여 물에 빠진 사람을 확인할 수 없을 때 그림과 같이 지나왔던 원래의 항적으로 돌아가고자 할 때 유효한 인명구조를 위한 조선법은? 윌리엄슨 턴. 십이 번 팽창식 구명뗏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수화비탈 장치의 작동 수심 기준은 수면 아래 십 미터이다. 십삼 번 초단파 무선 설비로 타 선박을 호출할 때의 호출 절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상대선 선명, 여기는 본선 선명 순으로 호출한다. 십사 번 선박이 항진 중에 타각을 주었을 때 합판의 표면에 작용하는 물의 점성에 의해 발생하는 힘은? 마찰력.
십오 번 선체 운동 중에서 선수 및 선미가 상하로 교대로 회전하는 종경사 운동은 종동요. 십육 번 선체의 뚱뚱한 정도를 나타내는 것은 방형계수. 십칠 번 선박이 선회 중 나타나는 일반적인 현상으로 옳지 않은 것은 선회 가속도가 감소한다. 십팔 번 접이안 시 닻을 사용하는 목적이 아닌 것은 추진기관의 보조. 십구 번 협수로 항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협수로에서의 유속은 일반적으로 수로 중앙부가 약하고 육지에 가까울수록 강한 특징이 있다. 이십 번 비상위치 지시 무선 표지의 수압 이탈 장치가 작동되는 수압은 수심 일 점 오에서 사 미터 사이의 수압. 이십일 번 황천에 대비하여 탱크 내에 기름이나 물을 가득 채우거나 비우는 이유가 아닌 것은 기름 탱크를 가득 채우면 연료유로 사용하기 쉽기 때문이다. 이십이 번 황천 항해 중 고정 피치 스크류 프로펠러의 공회전을 줄이는 방법이 아닌 것은 기관의 회전수를 증가시킨다. 이십삼 번 황천 중 선박이 선수파를 받고 고속 항주할 때 선수 선저부의 강한 선수파의 충격으로 급격한 선체 진동을 유발하는 현상은 slamming. 이십사 번 선박의 침몰 방지를 위하여 선체를 해안에 고의적으로 얹히는 것은 임의좌주. 이십오 번 정박 중 선내 순찰의 목적이 아닌 것은 선내 불빛이 외부로 새어나가는지의 여부 확인. 이천이십 년 정기 이 회 법규 파트입니다. 일 번 해사안전법상 조정 제한선이 아닌 것은 흘수로 인하여 제약받고 있는 선박. 이 번 해사안전법상 선박교통관제구역에 진입하기 전 통신기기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진입 전 호출 응답용 관제통신 채널을 청취한다. 삼 번 해사안전법상 충돌을 피하거나 상황을 판단하기 위한 시간적 여유를 얻기 위한 조치는 속력을 줄임. 사 번 해사안전법상 적절한 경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청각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오 번 해사안전법상 두 척의 동력선이 충돌의 위험이 있는 상태에서 서로 상대선의 양쪽의 현등을 동시에 보면서 접근하고 있는 상태는 마주치는 상태. 육 번 관로의 순서대로 적합한 것은 해사안전법상 밤에는 다른 선박의 관로만을 볼 수 있고 어느 한쪽의 관로도 볼 수 없는 위치에서 그 선박을 앞지르는 선박은 추월선으로 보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여야 한다. 선미등, 현등. 칠 번 해사안전법상 제한된 시계에서 레이더만으로 다른 선박이 있는 것을 탐지한 선박의 피항 동작이 침로를 변경하는 것만으로 이루어질 경우 선박이 취해야 할 행위로 옳은 것은? 다른 선박이 자기 선박의 양쪽 현의 정횡 앞쪽에 있는 경우 우현 쪽으로 침로를 변경하는 행위. 팔 번 관로의 순서대로 적합한 것은 해사안전법상 모든 선박의 시계가 제한된 그 당시의 관로에 적합한 관로로 항행하여야 하며 관로는 제한된 시계 안에 있는 경우 기관을 즉시 조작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 사정과 조건, 안전한 속력, 동력선. 구 번 해사안전법상 길이 십이 미터 이상의 어선이 정박하였을 때 주간에 표시하는 것은 앞쪽에 둥근 꼴의 형상물 한 개를 표시하여야 한다. 십 번 해사안전법상 얹혀있는 선박의 주간 형상물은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수직으로 둥근 꼴 형상물 세 개. 십일 번 해사안전법상 현등 한 쌍 대신에 양색등으로 표시할 수 있는 선박의 길이 기준은 길이 이십 미터 미만. 십이 번 해사안전법상 섬광등의 정의는 삼백육십 도에 걸치는 수평의 호를 비추는 등화로서 일정한 간격으로 일 분에 백이십 회 이상 섬광을 발하는 등.
십삼 번 해사안전법상 항행 중인 동력선이 서로 상대의 시계 안에 있는 경우 울려야 하는 기적신호로 옳지 않은 것은? 좁은 수로 등의 장애물 때문에 다른 선박을 볼 수 없는 수역에 접근하는 선박의 경우 장음 이 회. 십사 번 해사안전법상 서로 시계 안에 있는 선박이 접근하고 있는 경우 다른 선박의 동작을 이해할 수 없을 때 울리는 의문신호는 단음 오 회 이상으로 표시. 십오 번 해사안전법상 안개로 시계가 제한되었을 때 항행 중인 동력선이 대수속력이 있는 경우 울려야 하는 신호는 이 분을 넘지 아니하는 간격으로 장음 일 회 표시. 십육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에서 위험물을 적재한 총 톤수 이십오 톤의 선박이 수리를 할 경우 반드시 허가를 받고 시행하여야 하는 작업은 기관실 용접 작업. 십칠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에 출입하는 경우 출입신고를 서면으로 제출하여야 하는 선박은 연안수역을 항행하는 정기 여객선으로서 항구에 출입하는 선박. 십팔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총 톤수 오 톤인 내항선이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을 출입할 때 출입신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의 안으로 입항하는 경우 통상적으로 입항하기 전에 입항신고를 하여야 한다. 십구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항로의 정의는? 선박의 출입통로로 이용하기 위하여 지정 고시한 수로를 말한다. 이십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이나 무역항의 수상구역 부근에서 선박의 속력 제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다른 선박에 위험을 주지 않을 정도의 속력으로 항행하여야 한다. 이십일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항로에서의 항법으로 옳은 것은? 항로 밖에서 항로로 들어오는 선박은 항로를 항행하는 다른 선박의 진로를 피하여 항행할 것.
이십이 번 관로에 적합한 것은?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관로 외의 선박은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에 출입하는 경우 또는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을 통과하는 경우에는 지정 고시된 항로를 따라 항행하여야 한다. 우선 피항선. 이십삼 번 해양환경관리법상 기름이 유출된 경우 선박에서 시급하게 조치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배출된 기름이 해수와 잘 희석되도록 조치. 이십사 번 해양환경관리법상 선박에서 발생하는 폐기물 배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해양환경에 유해하지 않은 화물 잔류물은 해양에 배출이 금지된다. 이십오 번 해양환경관리법상 유조선에서 화물창 안에 화물 잔류물 또는 화물창 세정수를 한 곳에 모으기 위한 탱크는? 혼합물 탱크, 슬롭 탱크. 이천이십 년 정기 이 회 기관 파트입니다. 일 번 과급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기관의 실린더 내로 공급되는 공기의 압력을 높여 실린더 내에 공급하는 장치이다. 이 번 사행정 사이클 디젤 기관에서 실제로 동력을 발생시키는 행정은? 작동행정. 삼 번 디젤 기관에서 실린더 라이너의 심한 마멸에 의한 영향이 아닌 것은? 폭발 시기가 빨라짐. 사 번 디젤 기관의 압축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압축비는 십보다 크다. 니은, 실린더 부피를 압축 부피로 나눈 값이다. 디귿, 압축비가 클수록 압축 압력은 높아진다. 기역, 니은, 디귿. 오 번 사행정 사이클 육 실린더 기관에서 폭발이 일어나는 크랭크 각도는 백이십 도. 육 번 다음 그림과 같은 사행정 사이클 디젤 기관의 밸브 구동 장치에서 일, 이, 삼의 명칭을 순서대로 옳게 나타낸 것은? 밸브 틈새, 밸브 레버, 푸시로드. 칠 번 소형 디젤 기관에서 윤활유가 공급되는 곳은? 피스톤 핀. 팔 번 소형 기관에서 피스톤 링의 절구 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기관의 운전 시간이 많을수록 절구 틈은 커진다.
구 번. 다음 그림에서 일과 이의 명칭으로 옳은 것은? 피스톤 핀과 피스톤. 십 번. 다음 그림과 같은 크랭크축에서 connecting rod가 연결되는 부분은? 이 번. 십일 번. 디젤 기관의 운전 중 윤활유 계통에서 주의해서 관찰해야 하는 것은? 기관의 입구 온도와 기관의 입구 압력. 십이 번. 디젤 기관에서 실린더 라이너에 윤활유를 공급하는 주된 이유는? 실린더 라이너의 마멸을 방지하기 위해. 십삼 번. 추진기의 어느 회전 속도가 어느 한도를 넘으면 추진기 배면의 압력이 낮아지며 물의 흐름이 표면으로부터 떨어져 기포가 발생하여 추진기 표면을 두드리는 현상은? 공동현상. 십사 번. 추진기와 선체 사이의 거리를 크게 하기 위해 프로펠러 날개가 축의 중심선에 대해 선미 방향으로 약간 기울어져 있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경사. 십오 번. 전동 유압식 조타장치의 유압 펌프로 이용될 수 있는 펌프는? 기어 펌프. 십육 번. 양묘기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치차와 제동장치 모두가 있다. 십칠 번. 캡스턴의 정비사항이 아닌 것은? 마모된 체인을 교환한다. 십팔 번. 해수펌프에 설치되지 않는 것은? 감속기. 십구 번. 증기 압축식 냉동장치의 사이클 과정을 옳게 나타낸 것은? 압축기, 응축기, 팽창밸브, 증발기. 이십 번. 납축전지의 관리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방전시킬 때는 완전히 방전시킨다. 이십일 번. 압력을 표시하는 단위는? 엠피에이. 이십이 번. 가급기가 있는 디젤 주 기관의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연료유 응축기가 필요하다. 이십삼 번. 디젤 기관에서 흡배기 밸브의 틈새를 조절할 경우 주의사항으로 옳은 것은? 피스톤이 압축 행정의 상사점에 있을 때 조정한다. 이십사 번. 연료유관 내에서 기름이 흐를 때 유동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점도. 이십오 번. 연료유 수급 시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수급 초기에는 압력을 최대로 높여서 수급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